흰 공 세 개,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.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어 꺼낸 흰 공과 검은 공의 개수를 각각 엠, 엔이라고 하자. 이 시행에서 이엠이 엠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랬습니다. 꺼낸 흰 공의 개수가 이일 확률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시행에서요, 이엠이 엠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랬죠. 이게 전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꺼낸 흰 공의 개수가 이일 확률, 흰 공이 될 수 있는 걸 볼게요. 흰 공이 지금 공이 세 개가 있죠? 세 개인데 이엠이 엠보다 크거나 같아요. 일단 흰 공, 흰 공을 기준으로 보면요. 자, 이 값이 엠입니다. 그 다음에 검은 거 n 이렇게 써보면, 자, 엠이 영이면, 영이면 얘도 영. 그럼 말이 안 되죠. 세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다고 했기 때문에 영, 영 이건 상황이 안 되고요. m 값이 일이면, 자, 일이면 자, 이보다, n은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. 작거나 같은데 그러면은 뭐 영, 일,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영, 일, 이인데 세 개의 공을 꺼내야 되니까 여기는 두 개를 꺼내야 되겠죠. 그리고 이건 안 되는 겁니다. 엠이 이면, 엠이 이면 이거 사죠. 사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일부터 사까지가 가능해요. 자, 근데 어차피 꺼낸 공의 합이 세 개죠. 세 개 되니까 일만 되겠죠. 이렇게 약간. 그 다음에 흰 공을 세 개 뽑으면요. 자, 엠이 삼이면 육보다 작거나 같다. 근데 세 개의 공이니까 n은 될 수 있는 게 영밖에 없겠네요. 각각의 경우를 구해보면요. 흰 공 하나, 검은 공 두 개. 흰 공이 세 개였죠. 흰 공이 총 세 개고 검은 공이 네 개입니다. 하나 뽑으니까 삼 씨 일 곱하기 사 씨 이 이렇게 되고요. 이 경우는요. 흰 공 두 개니까 삼 씨 이 곱하기 사 씨 일. 요 경우는 삼 씨 삼 곱하기 얘는 안 해도 되겠죠? 사 씨 영 이렇게 되니까요. 그래서 요 값이 삼 곱하기 육, 삼, 육, 십팔 이렇게 되고요. 얘는 삼 곱하기 사, 십이. 삼 씨 삼은 일이죠, 그냥 일. 다 더하면요, 삼십일이 되겠네요. 삼십일 분의 문제가 꺼낸 공의 흰 공의 개수가 이일 확률. 자, 이인 건 요거 하나죠. 이인 거, 요거, 요 상태 이렇게. 십이가 분자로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. 더 이상 약분은 안 되죠? 삼십일 분의 십이고요. 분자 분모 더해주면 사십삼이 답이 됩니다. 이상입니다.